안녕하세요 여러분. 영상 편집 소프트웨어 Video Pro C가 무료로 배포되고 있습니다. 이 소식은 한 시청자분께서 제보해 주셨는데요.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다운로드 페이지로 이동되게 됩니다. 그런데 잘 보면 다운로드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있는데요. 몇 가지 미션을 수행해야 이 다운로드 버튼이 활성화됩니다. 스크롤을 천천히 아래로 내리다 보면 이렇게 체크 모양 아이콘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이걸 클릭해주면 녹색 체크로 변경되게 됩니다. 스크롤을 내리면서 이런 체크를 총 3개 찾아낸 뒤 모두 클릭해주면 돼요. 다 클릭하셨다면 다시 맨 위로 올라와서 Unlock Award 버튼을 눌러줍니다. 그러면 밑에 있는 Download Video Pro C with Free License가 녹색으로 변하게 되죠. 이제 여러분의 컴퓨터에 맞는 운영체제 버전으로 다운로드 받으시고 압축을 풀은 뒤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해당 소프트웨어 라이센스 키는 압축 파일을 열면 메모장에 같이 들어있을 테니 참고하시고요. 이메일과 함께 적어주시면 됩니다. Video Pro C 무료 배포는 8월 31일까지입니다. 그 이전까지 다운로드 및 활성화를 꼭 끝내주세요. 무료 배포 파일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는 지원되지 않습니다. 또한 상업적 이용은 금지이며 개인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어요. 참고로 이 부분은 돈 내고 구매한 유저도 포함되는 다소 특이한 정책 방향을 채택하고 있죠. Video Pro C의 편집 기능 수준은 곰믹스와 HDC Video Studio 3의 어딘가에 걸쳐져 있습니다. 그러나 포맷 변경과 태그 수정 및 렌더링에서는 수준급을 보여주기도 하죠. 여러분의 후회 없는 선택을 기원합니다. CUBE-TEAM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통해 만들어집니다. 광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CUBE-TEAM이었습니다.